안녕하세요. 서울 청담동에 있는 르카페 루이비통에 다녀왔습니다. 명품에 관심 없으신 분들도 루이비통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해외에 나가면 럭셔리 브랜드들이 카페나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경우를 볼 수 있는데, 청담동의 카페 디올, 이태원의 오스테리아 구찌에 이어서 이번에 르카페 루이비통이 생겼습니다. 전 세계에서 네 번째 오픈이라고 하는데 한국 시장이 그만큼 중요해졌다는 뜻이겠죠? 임프레션을 이끄셨던 윤태균 셰프님이 맡아주고 계시고요. 정식 오픈은 9월 1일입니다. 위치는 청담동 루이비통 매종 서울 4층에 있습니다. 발렛이 가능하고요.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은 압구정 로데오역 3번 출구에서 도보로 7분 거리에 있습니다. 청담동 명품 거리를 지나오기 때문에 너무 덥거나 추운 날씨 아니면 구경하면서 걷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영업시간은 11시부터 9시까지입니다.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와 아트 오브제를 활용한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고 두 공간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특히 사진 찍는 분들이 많습니다. 메뉴입니다. 가장 앞장에 셰프님의 인사말이 써 있고요. 메뉴에 루이비통의 별 모양이 붙어있는 메뉴가 시그니처 메뉴라고 합니다. 메뉴는 스타터, 샌드위치, 요리, 사이드 디시 순으로 구성되어 있고 뒷면에는 디저트 메뉴가 있습니다. 르카페 루이비통은 모든 식기와 린넨까지 루이비통 제품인데요. 음식까지도 quatrefoil 모양이 굉장히 많이 이용됐습니다. 영상에서도 이 문양을 자주 보실 거예요. 메뉴를 주문하고 나면 세 가지 식전빵과 함께 버터가 준비됩니다. 영상 찍느라 빵 설명을 해주셨는데 못 들었어요. 버터도 이렇게 quatrefoil 몰드에 찍어서 나오고요. 사실 다이어트 중이라 빵은 한 조각만 먹었습니다. 빵을 먹고 있으면 아뮤즈부시가 나오는데요. 부용이 카푸치노처럼 나옵니다. 프랑스 전통 국물 요리인 부용 위에 커리, 그리고 그 위에 생강 밀크폼인데요. 이거 맛있었어요. 진한 부용에 커리와 생강향이 조화가 너무 좋았어요. 그 다음에는 주문한 시저 샐러드가 나왔는데요. 위에 있는 칩을 부숴서 섞어 먹으면 됩니다. 칩뿐만 아니라 안에 있는 치즈까지 quatrefoil 모양으로 만드셨더라고요. 맛있었습니다. 치킨 시저 샐러드로 본 것 같은데 랍스터가 나와서 내가 잘못 봤나? 라고 생각했는데 편집하면서 메뉴판을 다시 보니까 잘못 나온 것 같습니다. 치킨이 된장 마리네이드라고 해서 궁금해서 주문했던 건데 다음에 가서 먹어보면 되죠 뭐. 맛있어서 그 당시에는 별 생각이 없었어요. 랍스터가 저온 조리를 했는지 굉장히 부드러웠습니다. 다음은 더 청담 박스. 5가지 루이비통 문양이 찍힌 웨이퍼 마카롱에 각각 다른 재료가 들어있는데요. 주황색은 킹크랩, 노란색은 참치 등살과 캐비어, 검정색은 트러플과 된장치킨, 초록색은 육회, 그리고 가운데 작은 흰색은 비건 마카롱이었어요. 이날 실수를 했던 게 시저 샐러드는 간이 좀 있는 편이고 청담 박스는 좀 은은한 간이라서 청담 박스를 먼저 먹고 샐러드를 먹었어야 됐는데 시저 샐러드를 거의 다 먹고 나서 먹어서 맛이 좀 약하게 느껴졌습니다. 반대로 먹었으면 훨씬 맛있게 먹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쉬웠어요. 얘도 다음에 다시 제대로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하나하나 다 맛있었어요. 그 중에 베스트는 주황색이랑 노란색이었습니다. 다음은 비프 만두. 한우 갈비와 갖가지 야채로 만든 만두에 간장 셰리버터 소스와 표고 피클을 곁들였는데요. 만두피에도 이렇게 로고를 넣었어요. 맛있었습니다.
프랑스식 갈비찜 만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에는 고기가 꽉 차 있고요. 소스도 굉장히 진하고 잘 어울렸습니다. 표고버섯 피클과 시소가 느끼할 수 있는 맛을 잡아줬습니다. 다음은 육회. 정확한 메뉴 이름은 Parisien beef tartare인데요. 파리 사람의 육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자 폰즈 마요네즈와 매운 된장이 베이스인데요. 위에 있는 튀일을 부숴서 아래 육회와 함께 드시면 됩니다. 이것도 맛있었어요. 셰프님이 프렌치를 전공하셔서 그런지 확실히 소스 맛들이 다 굉장히 진했어요. 오랜만에 제대로 된 프렌치를 먹는 기분이었습니다. 감자칩도 이렇게 quatrefoil 모양으로 나와요. 다음은 피시앤칩스. 저는 이날 베스트가 이 피시앤칩스였는데요. 제가 그동안 먹어본 피시앤칩스 중에 가장 맛있었습니다. 안에 들어있는 광어가 너무 부드러웠고요. 위에는 트러플인 줄 알았는데 만져보니까 김이더라고요. 이것도 루이비통 모양입니다. 이게 베스트였던 이유는 소스가 찰떡궁합이었는데 백명란 소스였습니다. 알싸한 맛이 나는 게 horseradish와 디종 머스터드가 들어간 것 같았습니다. 튀김이라서 살찔까봐 조금만 먹으려고 했는데 다 먹어버렸어요. 저는 미니멀한 아름다움도 어렵지만 화려한 아름다움도 어렵다고 생각하는데요. 자칫하면 촌스럽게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루이비통의 화려한 패턴은 촌스럽다는 느낌을 받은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 특별한 감각이 음식에도 이어질 줄은 몰랐는데요. 섬세한 음식에 새겨진 로고를 부숴서 입에 넣는 순간 단순한 식사를 넘어서 엄청난 사치를 경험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물론 그 가치에 걸맞게 음식값은 매우 비쌌지만 옷이나 가방에 비하면 루이비통의 철학과 아름다움을 가장 저렴하게 경험할 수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비록 저에게는 비싼 가격이지만 이런 경험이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동기부여를 준다는 것도 장점이라면 장점입니다. 여기서 시간을 보내는 동안 해외에 나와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는데요. 가격대가 있긴 하지만 미쉐린 스타 셰프의 요리를 루이비통이 준비한 공간과 식기로 즐긴다고 생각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9월 이후에 근처에 들르실 일이 있으신 분들께 르카페 루이비통 추천드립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나 구독해주시면 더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